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미주은 패밀리 여러분들 주말 즐겁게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1월 8일 토요일에 여러분들이 항상 기다리고 계신 박철민 대표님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요. 2주에 한 번씩 미국 주식 이야기라는 그 미국 주식 전문 웹사이트를 운영하시는 박철민 대표님께서 출연하셔서요. 한 달에 두 번이죠. 그러니까 두 개의 종목을 우리한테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생소한 종목을 우리가 함께 공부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하고도 소중한 기회거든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종목을 가지고 우리의 직접 욕망을 또 충족시켜 주실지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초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철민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연말 어떻게 보내셨나요? 호주에서.
아, 네, 그냥 가족들이랑 하고 친구들이랑 이렇게 오랜만에 catch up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코로나가 또 심해져가지고 다시 좀 실내에서만 모이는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아무래도 저보다는 약간 연배가 아래라서 <laughs> 굉장히 좀 파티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도 오랜만에 또 지인들이랑 모여서 실내에서 꾸역꾸역 <laughs> 이게.
<laughs> 아, 그러셨어요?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캠브리지에 이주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촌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예, 연말 돼도 사람들이 굉장히 워낙 영국 사람들이 검소한 데다가 연말 분위기가 이렇게 쫙 가라앉아가지고 굉장히 고요하고 평화로운 그런 한적한 연말을 오래간만에 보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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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럽습니다. 저도 좀 그런 한적한 연말을 보내고 싶었는데, 코로나가 뭐 하루에 3만 명씩 나와가지고 <laughs> 시끄러웠어요.
<laughs>
네.
예, 호주는 시드니만 그렇고 아마도 외곽으로 나가면 조용하겠죠?
네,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예. 자, 오늘 본격적으로 준비해 오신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일단 주식시장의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미국 증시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견해를 갖고 계신지 개인적인 의견을 좀 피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금리 인상이 이제 확정되고 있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인상이라는 거는 주가 multiple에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multiple이 높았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성장주 위주의 그런 주식들이 대부분 많이 빠지는 모습인데요. 아, 근데 원래 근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뭐 로테이션이 있다 뭐 그런 말들이 많은데 근데 사실 주식은 이제 기업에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기업의 펀더멘탈 집중하시고 원래 이런 그런 시장 변동성은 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성장주냐 가치주냐 상관없이 항상 시기에 따라서 변해갈 뿐이지 그런 volatility는 항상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주식이 도박이 아닌 이유는 그런 저희가 투자한 기업 자체가 현금을 생산하고 꾸준히 성장을 보여준다면 결국은 주가는 이익이랑 매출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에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의 흔들림보다는.
예, 굉장히 소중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평소에 주가 흐름이 괜찮을 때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 다들 공감하시고 굉장히 좀 좋은 얘기라고 많이 맞장구를 쳐주시는데 막상 하락장이 오게 되면 <laughs> 감정이 또 앞서기 때문에 이성이 마비가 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네. <laughs>
계속 이렇게 좋은 얘기를 계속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죠, 맞죠. 네, 맞아요. 저도 처음에 주식 시작할 때 이제 2007년도, 8년도 때는 그때 장난 아니었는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보다 보면 사업을 보는 게 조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을 항상 그래서 빌린 돈을 하면, 그래서 주식을 빌린 돈을 하면 안 되고 아니면은 뭐 단기에 써야 되는 자금을 돌리면 안 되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변동성이 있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장 필요 없는 돈을 이렇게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돈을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 혹시 줍줍을 시작하셨나요? 아니면 아직도 더 빠질 걸 기다리고 계시나요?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중국 주식이 너무 싸 보여가지고요.
예.
중국 주식을 계속 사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세요?
예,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아니 미국
절대 투자 조언 드리는 건 아닙니다. 예, 개인적인, 예.
예. 아니 미국 주식 이야기 운영하시면서 중국 주식을 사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미국에 상장돼 있는 중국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알리바바 같은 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조금 굉장히 좀 의외로 강단이 있으시네요. 굉장히 두려움을 <laughs> 느낄 만한 종목들인데.
아, 그러니까 그게 주가만 보면 두려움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기업 재무제표를 보면은 너무 훌륭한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기업이 이렇게 쌀 수가 있나?
예. 예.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업이 어떻게 될 거냐에 집중하다 보니까 되게 싼 가격에 좋은 기업을 살 수 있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절대 추천 아닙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개인적인 그 정보까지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준비하신 내용을 시작해 볼 텐데 오늘 KLA 코퍼레이션이라는 반도체 관련 종목을 준비하셨더라고요.
네.
예, 굉장히 좀 고무적인 부분은 뭐냐면 최근 들어서 이제 저 역시도 반도체 부분이 굉장히 좋을 거라는 예상은 방송을 통해서 이제 구독자분들께 많이 공유를 해드렸는데 KLA라는 종목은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용이 너무나 저도 기대가 되고 과연 KLA를 왜 추천하고 계신지 어떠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지 좀 학구열이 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네.
좋은 강의 부탁드립니다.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예, 그럼 편하게 시작하시죠.
설명해 주신 대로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KLA 코퍼레이션인데요. 짧게 줄여서 KLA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KLA는 전 세계 반도체 장비 기업들 중에 매출 기준으로는 top 5에 드는 기업이고요. 주력 사업인 반도체 검사와 측정 장비 부문에서는 1등인 기업입니다.
지난 30여 년간 시장 점유율 50% 이상을 꾸준히 유지해오면서 반도체 관련 업체 중 최고로 높은 수익 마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주주분들에게 돈을 아주 잘 벌어다주는 매우 착한 기업, 그런 기업입니다. 우선 반도체 장비 시장 전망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칩 공급 부족, 공급망 다각화 등의 이유로 올해 말까지 29개 새로운 반도체 공장이 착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장에서는 이런 새로운 공장에 필요한 반도체 장비 가격만 1,400억 달러가 넘어갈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들은 앞으로 2, 3년간 큰 수혜를 볼 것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생산 기술이 복잡해질수록 자연스럽게 생산 공정 수와 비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도체 생산 기업의 입장에서는 수율은 최대한으로 높이면서 빠르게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을 해야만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장비가 바로 KLA의 웨이퍼 검사와 측정 장비입니다. 특히 초미세 공정 부문에서는 웨이퍼 생산 비용 절감 및 수율 최적화를 위해 KLA의 장비에 대한 수요가 더욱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례로 기존의 반도체 생산 공정의 경우 한 부분이었던 웨이퍼 성능 검사를 선단 공정에서는 각 공정마다 실시하기 때문인데요. 웨이퍼 하나에 들어가는 비용이 증가하면서 높은 수율을 유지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LA는 반도체 장비 시장의 성장 수혜와 더불어서 웨이퍼 성능 검사 수요 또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 반도체 장비 시장보다 더욱 가파른 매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장비 시장의 또 다른 변화는요, 기존의 반도체 장비 관련 기업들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여겨졌던 높은 매출 변동성 또한 기술의 발전을 통해 반도체 전방 산업이 다각화되면서 2015년부터 변동성의 폭이 꾸준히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PC와 모바일에 집중되어 있던 반도체 수요가 데이터 센터, 전기차, 자율주행, 사물인터넷 등으로 확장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반도체 장비 시장의 전망은 매우 밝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디지털화를 통해 반도체 시장이 커지고 있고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반도체 장비 시장도 따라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반도체 생산 공정이 점점 고도화되면서 웨이퍼 검사 및 측정에 대한 수요 또한 이전보다 더욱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에 가장 많은 수혜를 볼 기업이 바로 KLA입니다. 다음으로는 KLA가 어떻게 지난 30년간 업계 1위 자리를 지켜왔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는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시장이 성장한다고 해서 미래의 그 시장 내 모든 기업들이 똑같이 성장하지는 않습니다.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가려내기 위해서는 시장 내 경쟁 구도를 파악하고 해당 기업이 경쟁업체로부터 스스로의 매출과 이익을 지켜낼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선 지난 31년간 KLA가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업계 최고 수준의 R&D 투자를 통해서 경쟁업체보다 빠르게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신제품을 꾸준히 시장에 내놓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경쟁업체들과 다르게 KLA는 웨이퍼 검사와 측정 장비 사업에만 올인하고 있기 때문에 KLA의 R&D는 오롯이 이 부분에만 집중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경쟁업체들의 검사 장비 사업 부문 매출을 뛰어넘는 수준의 R&D 투자를 지속적으로 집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의 공격적인 R&D 투자는 경쟁업체들과의 기술 격차로 이어졌고, KLA는 경쟁업체 대비 4배에 달하는 매출 규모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반도체 산업 특성상 생산 기술이 복잡해질수록 그에 발맞춰 투자할 수 있는 회사의 규모와 자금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TSMC의 경우와 매우 비슷하죠. 선단 공정이 필요한 제품 생산에 공격적으로 R&D 투자가 가능한 기업이 경쟁 우위를 가져가고 그것을 바탕으로 더 많은 매출을 발생시키죠. 그리고 이를 꾸준히 재투자하면서 경쟁업체들보다 지속적으로 앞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KLA의 매출 대비 R&D 투자 규모는 이미 업계 최고 수준이고요. 경쟁업체들과의 매출 규모의 차이도 너무 크기 때문에 경쟁업체들이 매출의 100%를 R&D에 쏟아붓지 않는 이상 KLA와의 기술 격차를 좁히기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서비스 매출인데요. KLA의 서비스 매출은 총 매출 대비 25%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파운드리 업체들의 투자 사이클에 영향을 받는 장비 매출과는 다르게 서비스 매출 대부분은 이미 설치된 장비와 연동돼서 발생하기 때문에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KLA는 검사 장비만 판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고객들이 장비를 활용해서 반도체 생산 시 수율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대량 생산에 조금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장비의 수명이 매우 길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매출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KLA에 따르면 보통 장비 판매 가격의 50% 이상이 서비스 매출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의 장비를 $100에 판매했다고 한다면 그 장비에 대한 서비스 매출로 $50 이상의 추가 매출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정적인 수익보다 더욱 중요한 점이 바로 고객과의 신뢰 그리고 고객에 대한 높은 이해도인데요. 매일같이 반도체 생산 현장에서 고객들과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고객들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고 이를 바탕으로 고객들의 니즈에 맞춘 신제품 개발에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이런 세월들이 쌓이면서 고객사들과 돈독한 신뢰관계 또한 구축할 수 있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KLA 수준의 자금력, 노하우, 그리고 고객과의 신뢰가 전혀 없는 신규 업체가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기는 매우 어려워 보이고요. 또한 KLA를 위협한 수준으로 단기간에 성장하기에도 어려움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경쟁하고 있는 업체들과 비교해 보아도 KLA는 꾸준히 공격적인 R&D 투자를 통해서 기술 격차를 유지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KLA는 앞으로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실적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KLA 같은 기업의 미래 실적은 경제적 해자가 없는 기업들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KLA의 경제적 해자가 실제로 얼마나 두터운지는 이 회사의 실적을 확인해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경쟁업체가 많지 않고 산업이 빠르게 성장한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KLA가 가격 결정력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특히 물가 상승 압박이 심해지고 있는 요즘 같은 시기에 기업들이 현재 수준의 수익 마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고객들에게 비용 전가가 가능한지 유무에 달려 있습니다. KLA의 총이익 마진은 60% 정도 되는 수준인데요. 1,000원을 매출로 기록하면 600원이 총이익으로 잡히는 수준입니다. KLA는 이런 수익 마진은 반도체 관련 어떤 기업과 비교해 보아도 최고로 높은 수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수준의 수익 마진을 오랜 기간 동안 지속해 왔기 때문에 KLA가 정말 꾸준히 돈을 잘 버는 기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에 따르면 KLA는 수익 마진이 반도체 기업 말고도 다른 나스닥, S&P 500 평균 수익 마진보다도 훨씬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현금 창출 능력 또한 매우 훌륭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Free cash flow margin 같은 경우도 그 어떤 그런 경쟁군보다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이렇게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주주 환원에도 매우 적극적인 모습입니다. 지난 10년 넘는 세월 동안 꾸준히 자사주 매입과 배당금 인상을 진행해 왔는데요. 이를 통해서 주주분들은 기업의 실적 증가를 기반으로 한 주가 상승과 꾸준히 늘어나는 배당 수익 두 가지 모두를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아주 안전한 성장 배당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태까지 확인한 내용들 종합해 보면 KLA는 투자하기에 매우 매력적인 기업인데요. 성장성, 경제적 해자, 주주 환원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훌륭한 기업이 동종업계 다른 기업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ASML이 고평가된 것일 수도 있지만 KLA가 동종업체 평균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수익성과 비슷한 수준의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점을 생각해 볼 때 동종업체들의 평균 수준 multiple에 거래되고 있는 것은 KLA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졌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S&P 500 평균 그리고 나스닥 100 인덱스 평균 PE multiple과 비교해 보아도 KLA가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반도체 장비 기업들 모두 꾸준히 앞으로도 우상향하는 실적을 보여주겠지만 valuation 측면에서는 KLA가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반도체 장비주에 투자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투자를 한 번쯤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굉장히 깔끔한 프레젠테이션, <laughs> 점점 나날이 발전하는 프레젠테이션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어제 저한테 이제 종목 이름을 알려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하루 동안 공부를 좀 했는데 그러면서 느껴지는 게 뭐냐면 굉장히 좀 안전한 종목일 것 같다.
네.
예, 생각보다 굉장히 좀 매력이 넘쳐나는 기업이더라고요. 혹시 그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뭐 굳이 리스크를 찾아보자면요. 이제 중국의 한 매출 20% 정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 정부에서 중국의 장비 판매를 금지시킨다.
음.
그러면 뭐 약간 거기서 매출 타격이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주식시장 자체가 이제 조금 이렇게 좀 그런 시각이 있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원래 기존의 장비주들은 원래 매출 변동이 되게 큰 기업이야. 그렇기 때문에 multiple도 줄 수 없어라고, 그러니까 기존의 시각이 있었고, 그 약간 달라지는 시각이 뭐냐면은, 아, 근데 이제는 반도체가 옛날보다 여러 곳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줄어들 거야 라는 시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시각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뭐 주식시장에 큰 그런 조정이 온다면은 주가가 흔들릴 수도 있겠죠. 네, 기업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은 크게 리스크를 찾기 어려운 그런 기업입니다.
음.
네,
예, 저도 보면서 이 기업은 생각보다 좀 리스크가 적어 보인다. 어떻게 보면 이제 ASML하고 비슷한 느낌인데요. ASML에 비해서 valuation이 떨어져 있죠, 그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부를 이제 처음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해한 바로 조금 이제 다시 쉬운 말로 말씀을 드리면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제 그 기술 노드가 계속 감소하잖아요. 그 반도체 같은 경우는 계속 정밀해지고 점점 고급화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소에는 이제 소비자의 뭐 전자부품 같은 반도체가 많이 예전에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데이터 센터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메타버스 나중에 나올 거고 점점 더 복잡하고 그다음에 다양한 부분에 반도체가 첨단을 걸으면서 양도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네,
질적으로 늘어나고 양적으로 늘어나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제조업체의 수요가 자연적으로 증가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반도체 업체가 좋을 거라고 전망을 하는데, 그중에서도 이제 KLA 같은 경우는 웨이퍼라든지 IC 제조 공정에서 결함이 있는지 계측을 이렇게 하는 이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따라서 예전보다 복잡한 반도체이기 때문에 질이 향상될수록 오히려 수요가 양뿐만이 아니라 질 때문에도 더 향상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수요가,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최근 들어서 반도체 부분이 이제 각개전투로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죠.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경우도 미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니까 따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산할래 이런 식으로 나오고, 미국도 이제 다 불러들여서 우리 자체적으로 생산하자, 다른 나라랑 같이 이제 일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아무래도 공장도 많이 늘었을 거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반도체 검사 장비들에 대한 실적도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삼성하고 TSMC가 싸우면은 거기서 이제 중간에서 KLA 같은 경우는 이득을 얻겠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장을 약간 필요 이상으로 짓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근데 공장을 짓게 되면 당연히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장비주들은 그런 파운드리 업체들 간의 경쟁에서 이득을 보는 위치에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3장을 다시 한번 좀 보고 싶은데요. 한 두 페이지만 앞으로 가주시죠.
네,
이제 여기서 다른 기업에 비해서 굉장히 총이익 마진이 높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살펴봤죠. 총이익 마진이 60% 정도가 되는데 이 얘기는 매출에서 직접 비용, 그 cost of sales는 40%밖에 되지 않고 나머지는 다 총이익으로 잡힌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 뒤로 넘어가면요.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아까 대표님께서 기업의 장점으로 하나 언급하신 게 뭐였냐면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그 연구개발비에.
네, 맞습니다.
연구개발비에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건 사실 operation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operation 마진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었는데 여기 지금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그렇지가 않죠.
네,
Operating margin 역시도 지금 다른 업체 그리고 다른 나스닥이라든지 SOX에 비해서 현저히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가 가능.
네, 맞습니다.
30%가 넘어가네요. Operating margin이.
네,
그리고 참고로 이제 SOX가 가장 밑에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얘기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반도체 기업에 비해서도 operating margin이 훨씬 더 높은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cash flow margin 역시도 20 한 7% 정도가 되네요. 그죠?
네,
예. 굉장히 좀 그 전반적으로 매출도 작년에 2021년에 반도체 장비 기업들 중에서 성장률이 1위였죠. 41% 정도 성장을 하면서 예.
네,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률도 가장 좋고 그다음에 지금 마진도 최고. 그러니까 결국 수치적으로 보면은 KLA만한 종목이 없다. <laughs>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프리미엄이 떨어져 있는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제 생각에는 이제 아무래도 공장이 이제 들어서게 되면 당연히 이제 장비 개수가, 그러니까 장비 판매 개수를 봤을 때는 당연히 KLA보다는 뭐 ASM이나 아니면 뭐 Applied Material 그리고 이제 램 같은 건 장비들이 좀 더 필요할 수도 있겠죠, 초반에는. 그리고 대신에 이제 공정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검사 장비의 수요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보자면은 다른 애들도 좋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시각도 있는 것 같고요. 또 시장에서 평균적으로 좀 그런 Applied Material이나 이제 램 리서치를 좀 선호하는 느낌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KLA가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도 이제 사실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른 애들이 더 좋아 보이는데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펀더멘탈은 되게 매력적인 기업인데 주가 상승 여력으로만 보자면, 주가 퍼포먼스만 보자면은 다른 기업들이 조금 더 주가 성과는 좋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누가 더 잘 올랐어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뭐 램 리서치나 Applied Material 아니면 ASM이 더 맞다고 할 수 있는데, 근데 펀더멘탈 대비 valuation 누가 더 좋아라고 하면은 이제 KLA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제 평균 회귀 현상이라는 걸 얘기하잖아요. 많이 올라가면 또 많이 떨어지고, 조금 내려가면 또 조금 올라가고, 결국 이제 KLA가 조금 더 잘 나갈 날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오늘 그 KLA를 준비하면서 어떤 기업이 생각이 났냐면, 한 1년 전쯤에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요.
네.
처음 이제 연락 주고받고 협업을 좀 해보자 이럴 때, 그때는 이제 박 대표님이 직접 나와서 프레젠테이션 안 하시고 저한테 보고서를 보내주시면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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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죠. 네, 그랬죠.
그때 퀄컴을 저한테 보내주신 적이 있어요. 기억나세요?
네, 맞죠, 맞죠. 네, 맞습니다.
예. 그때 이제 퀄컴이 비슷한 느낌이었죠. 왜냐하면 경제적 해자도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저평가돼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나서 퀄컴이 좀 오랫동안 횡보를 했어요. 그때 이제 방송 나간 이후에도 한 6개월 이상 횡보하다가 최근에 정말 가장 빛이 나는 반도체 많이 올랐습니다.
네, 많이 올랐죠. 네.
KLA도 비슷한 느낌으로 좀 나중에라도 빛을 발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주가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기업의 실적이 올라가는 기업은 상대적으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집중을 하면은 결국 주가는 따라오는 것 같아요.
예.
퀄컴이 좋은 케이스 스터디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방송 초반에 우리가 최근에 하락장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유튜브나 아니면 웹사이트를 통해서 주식을 추천하거나 아니면 주식을 소개하는 이런 컨텐츠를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하락장이 오면은 좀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주가가 이제 떨어지고 그렇죠.
네, 그렇죠. 욕이 많이 달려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KLA라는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금 외부적인 환경이 계속해서 시장을 하락시킨다면 KLA 역시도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그 매력적인 종목 발굴하는 데 도움을 주신 박재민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2주 후에는 또 어떤 멋진 기업을 우리한테 소개시켜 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네.
예, 고맙습니다.